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하늘영성 시간 가집니다. 오늘은 정원 목사님의 탈진의 회복에 대하여 라는 글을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는 탈진할 수 있습니다. 과도하게 세상이 주는 즐거움을 추구하거나 무리한 일을 하면 탈진할 수 있습니다. 탈진이 무엇입니까? 탈진은 우리의 생명의 에너지가 고갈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탈진되지 않도록 늘 노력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혜로운 것은 탈진되기 전에 미리 충전해야 됩니다. 충전이 무엇입니까? 충전은 주님의 영으로 우리의 내면을 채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탈진하지 않기 위하여 우리 영혼이 지쳐있을 때는 가능한 많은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사람들도 돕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서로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갑옷을 입지 않고 전쟁에 나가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도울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돕는 것은 서로를 피곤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그저 주님을 부르며 주님으로 채워지려고 해야 됩니다. 주는 빛의 영이시며 곧 당신의 영혼은 그의 영으로 영적인 에너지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탈진이 되었을 때 우리는 아주 간단하게 주님으로 충전될 수 있습니다. 그저 예수님을 부르기만 하면 됩니다. 예수 충만하고 부릅니다. 이때 입으로 말하는 것보다 속으로 마음속으로 부르는 것이 더 좋습니다. 충전과 탈진의 회복에 더 큰 도움이 됩니다. 아주 쉬운 방법을 사용해 보십시오. 조용히 눕든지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예수 충만을 속으로 천천히 반복하십시오. 그저 충만을 반복해도 됩니다. 충만, 충만 이렇게 반복해도 됩니다. 피곤하고 힘든 부분이 있다면 그 부위를 생각하면서 눈이나 머리나 어깨나 팔이나 가슴 등을 생각하면서 충만, 충만 이렇게 되풀이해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곧 부드럽고 따뜻하며 강력하고 아름다운 에너지가 우리 안으로 스며 들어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주의 영이 항상 우리를 두르시고 있으며 우리가 도움을 요청할 때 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주님께서 너무나 가까이 계시며 언제든지 우리를 충전해 주시기 원하신다는 것을 정말 안다면 모든 일에 우리는 그렇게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충만, 충만 오 분만 되풀이해 보십시오. 당신은 오 분 전과 전혀 다른 마음이 생긴 것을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너무 간단합니까? 그렇지만 한번 해보십시오. 당신은 그 효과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주님으로 충전되십시오. 그 사랑스럽고 따뜻하며 선의와 아름다움으로 가득 차 있는 주님의 풍성함을 온몸과 영으로 느끼십시오.
당신은 더 이상 세상의 악하고 거칠은 영적 에너지를 추구하다가 당신의 생명과 빛을 빼앗기지 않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너무나 아름답고 귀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은 그분으로 인하여 채워질 때 당신은 그것을 확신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예수의 영으로 충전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